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수이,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지금 현재 수이가 이렇게 한 7%가 살짝 넘어가는 이렇게 큰 급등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요 비트코인도 똑같이 반등이 나와주게 되면서, 자, 지금 요 알트코인과 비트코인이 양쪽 모두 다 이렇게 쫙 빠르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제 방금 전에 나왔던 속보가 하나 있죠. 자, 오늘 이제 여러분들 그걸 발표하는 날이었습니다. 바로 이 비농업 고용지수와 그리고 요번에 이제 실업률까지 발표를 하는 날짜가 바로 오늘이었고, 자, 그게 이제 오늘 밤 한 9시 30분이었나 그때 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 발표가 되는 예정이었거든요. 자, 근데 요번에 이 비농업 고용지수가 예상치를요 거의 뭐 2배 정도를 상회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서 굉장히 좋은 수치가 나왔고, 그러면서 이제 실업률 또한 예상했던 수치인 4.2%보다 낮은 4.1%가 나와주게 되면서, 야, 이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은 진짜 아예 없어졌다 라는 이러한 지금 시장의 판단들이 나오게 되면서 수이도 굉장히 크게 급등이 나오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제가 요 수이코인 같은 경우는 분명히 이전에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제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9월 30일에 수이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자, 이때 당시에는 이제 막 수이가 하락을 하고 있었거든요. 2276원에 있었고, 최근에 이렇게 가격이 많이 좀 올라왔었기 때문에 또 얼마에 우리가 다시 한번 사면 될까라는 걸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여러분에게 얼마에 다시 사야 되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자, 제가 이때 당시에 여러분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자, 2200원에 말씀을 드렸고 지금 2400원인데, 자, 여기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을 때가 요 정도 가격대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자, 요 앞에는 이 전고점이 돌파가 되는 그 시점에 여러분들 바로 그냥 다시 한번 매수 버튼 때리시면 되겠다. 왜? 어차피 이렇게 단기간에 올라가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자, 여기서 이제 계속해서 올라가는 이런 상승의 추세의 힘이 강하기 때문에 전고점이 돌파가 된다는 건 이제 더 이상 저항이 없다라는 뜻, 즉 앞에 있는 저항만 살짝 뚫어 올리게 되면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려는 힘이 강하니까 여러분들 바로 매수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죠. 자, 그런데 역시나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또다시 올라갔다가, 자, 지금 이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한 번에 눌림목을 줄여나가 또다시 이 지금 2400원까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지금 제가 봤을 때 이래요. 지금 이렇게 비트코인 또한 굉장히 크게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자, 요번에 여기에서 이제 또다시 반등이 나오게 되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우상향 추세를 또다시 이제 회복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렇다라는 거는 원래 이전에 있었던 여기 64K 구간까지 또다시 한번 올라가고 간 다음에, 자, 여기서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70K 구간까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렇기 때문에 이 뒤를 따라가는 알트코인, 즉 수이코인 또한 여러분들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오게 되면서 아마 이제 이 다음에는 요 앞에 있는 이 3200원 있는 전고점도 돌파를 할 수가 있겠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지금 수이코인 같은 경우는 뭐 최근에 많이 올랐다고는 하지만 아직까지 충분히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이렇게 좀 매력적인 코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여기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그러면 지금 수이코인을 지금 당장 6.5% 올라가고 있는데 잡으면 되느냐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걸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왜? 지금 보시게 되면 요 앞에 있는 이 장대음봉이 한번 나왔을 때 거래량이 많이 터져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말인즉슨 여기에 지금 매물이 좀 많이 쌓여 있다라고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건데, 이렇게 장대음봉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많이 터졌고 그러면서 매물이 쌓였지만, 자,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오늘 나와주는 이런 상승과 거래량을 봤을 때는 그닥 그렇게 강한 거래량은 아니에요. 그렇다라는 건 이 앞에는 매물이 모두 다 소화가 되지는 않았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앞에는 매물이 확실하게 소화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매수를 한다, 이 앞에는 저항대 맞고 살짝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다음에 여러분들 뭘 노려야 되는 거다? 확실하게 저항대가 확실하게 돌파가 됐을 때 돌파 매매를 여러분들이 노려보셔야 되고, 만약에 여기에서 이 저항대가 돌파가 안 되고 쭉 떨어지게 된다, 그럼 이 다음에 나와주는 눌림목 매수 타점을 잡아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볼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건 지금 이 앞에는 저항대를 돌파를 하느냐 돌파하지 못하느냐 두 가지의 시나리오를 만들어 놓고 그에 따라서 내가 매수 타점을 각각 다르게 설정을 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지금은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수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 두 가지의 시나리오를 어떤 식으로 세워가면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기 위해, 자, 제가 이렇게 수이코인에 대해서 자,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어요. 제가 만들어 놓은 이 전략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돌파는 그럼 어디, 그리고 이제 이 다음에 눌림목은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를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각각 자세하게 적어 놓았고요. 그리고 이 지금 수이코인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가시고, 그리고 이 다음에 목표가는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까지 제가 다 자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전략 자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거 하나 받아가신다? 여러분들께서 정말 수익 크게 볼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수익의 전략 자료 좀 빨리 받아가서 정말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2964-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수이, 자, 수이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전략자료 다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수이의 전략자료 꼭 좀 많이 받아가셔서요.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수이코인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자, 지금처럼 이제 이렇게 비트코인이 굉장히 또 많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분위기가 좋을 때, 그럼 여러분들께서 이제 알트코인이 따라 올라간다는 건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 시장에서는 그럼 어떤 코인이 가장 크게 상승을 할 수 있는지 요거 하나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는 게 바로 요 히든 종목입니다. 자, 이 히든 종목이라는 게 여러분들 뭐냐? 별거 없어요. 자, 요번에 나와주는 코인 상승장에 가장 크게 상승이 나올 만한 알트코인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 거고, 그 알트코인은 저는 당연히 AI 인공지능 핵심 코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냐면, 최근 들어서 이 AI에 대해서 여러분들 투자를 하겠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점점 더 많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죠. 보시면 블랙록과 마이크로소프트가 무려 40조 규모의 AI 펀드까지도 조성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사우디에서도 53조 원가량 투자를 하게 되면서, 자, 지금 이 AI에다가 투자를 하는 금액이 점점점 많아지고 있다라는 거는, 자, 앞으로 이 AI 관련돼 있는 자, 이런 코인들이 모멘텀을 받으면서 정말 강하게 슈팅이 나올 수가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거기에 이제 비트코인까지 여러분들 상승이 나와주게 된다? 그러면 알트코인들 그냥 아주 한 번에 올라갈 때 불을 뿜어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 정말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뭐냐라고 한다면 이거예요. 보시면 23년도에 저점에 있을 때 굉장히 많은 이런 거래량이 터져 나왔는데, 여기에서 저는 이제 세력들이 많은 물량을 매집을 해놨다고 보고요. 자, 이렇게 물량을 매집을 해놓은 다음에 여러분들 이 고점 그리고 내려가는 이러한 하락 구간에서도 거래량이 한 번도 튀어나오지 않았다라는 거는 아직까지도 이 물량을 매집을 해놓은 세력들이 잔류를 하고 있는 거다. 왜? 결과적으로 이 AI라는 모멘텀과 엮어서 가격을 끌어올리면 정말 1000%가량까지도 상승을 시킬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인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이 코인을 우리가 확실하게 좀 지금부터 미리 모아가서, 자, 이제 결과적으로 정말 크게 수익이 났을 때 나는 자, 지금까지 났던 손실을 모두 만회할 수 있는 이런 매매를 할 수 있는 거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코인이 지금 무엇인가 좀 받아가서 정말 수익을 이렇게 크게 볼 수 있을 만한 이러한 매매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2964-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히든, 자, 히든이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요 종목이 무엇인지 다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정말 히든 종목 제대로 좀 잘 받아가셔서 어차피 여러분들 코인 투자 돈 벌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만약에 손실 난 게 있다면 요 종목으로 모두 다 만회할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진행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남들은 다 뭐 코인으로 돈 벌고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들만 못 벌고 계신다? 요번에 이 히든 종목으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자, 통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늘려나갈 수 있는 매매 진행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준비해 놓은 히든코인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